칠월 십팔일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출애굽기 삼 장 십이 절 말씀 가지고 신을 벗으라 하는 자의 말씀 드립니다. 얼마 전에 아침 살아계신 하나님 말씀을 준비해 놓고서 이제 잠자리에 들기 전에 기도를 하는데 어두운 밤하늘에 별빛이 보이고 별빛의 사물이 음영으로 보이는 그런 곳인데 돌지붕 아래 등을 벽에 기대고 앉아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시는데 잔뜩 낙심된 제 현 상태를 바라보시는 주님을 느끼게 하셨어요. 왜 그런 모습을 보여주시고 무엇을 어쩌시려는지 알 수도 없고, 그래서 며칠째 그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데 주께서 제 의식의 현 상태를 잘 아실 까닭에 저는 마음은 끄덕이고 있는데 그럼 어쩌라는 것인지 아니면 주께서 무엇을 어쩌시려는지 궁금해서 계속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다 그럴 때가 있지 않습니까? 살아있으니까 살아가는 그런 그 상례적이고 습관적인 그런 삶을 살다 보니까 지금처럼 숨을 쉬고 있는 자신을 돌아보면서 그냥 이렇게 살다가 어느 날 주께서 부르시면 가면 되는가? 인생이 그렇게 무미건조한 것인가? 그런 생각에 부딪힐 때가 종종 있죠. 인생이 그리 길지 않음에도 무미건조한 날들이 계속되게 되면 지루해하는 사람들이 적지 않은 걸 보면 평탄한 인생길이 결코 좋은 것만이 아니라는 것을 새삼 깨닫게 됩니다. 얼마 전에 캐나다 밴쿠버에 다녀왔는데 그곳은 멀지 않은 밴프의 로키 산맥을 가는데 글쎄 온종일 버스를 타고 가는 길이 거의 평지를 달립니다. 그냥 굴곡이 없으니까 그냥 가이드가 이런저런 안내 멘트 한데도 버스가 너무도 잔잔하게 달리다 보니까 시차 때문도 있지만은 그냥 계속 잠만 잤어요. 이튿날 아침부터 밴프 로키 산맥 중에 케이블카가 있는 그 설포산에 올라가게 됐는데 곤돌라를 타고 정상에 올라서 밴프타운과 주변 로키 산맥의 멋진 전망을 감상할 수는 있었지만 그 아래를 쳐다보니까 구름이 발 아래로 흘러가는 그 높은 산정에서 아래를 바라보니 브리티시 컬럼비아주 의사당 건물을 설계했다고 하는 건축가 프랜시스 레튼버리가 설계했다는 그 아름다운 피어몬트 밴프 스프링스 호텔이 아주 작은 그저 점에 불과한 그렇게 보이고 여러 개 호수와 삼백팔십 개가 넘는 로키 산맥의 수많은 봉우리가 줄지어 서 있는 걸 보니까 나 자신의 작고 미미한 그 존재성과 그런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고난을 겪으신 우리 하나님의 섭리를 다시 한번 헤아려 보게 됐습니다.
야고보 사 장 십사 절에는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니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그리 말씀합니다. 참 보잘것없다는 생각이죠. 그런데 인생 초반 사십 년을 갖다가 세계 최강제국의 왕자였던 모세가 갑자기 도망치게 돼가지고 미디안 광야의 목동이 돼서 무기력과 절망에 사로잡혀 양들 틈에 섞여 쉬고 있을 때에 출애굽기 삼 장 사 절 이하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그가 보려고 돌이켜오는 것을 보신지라. 하나님 떨기나무 가운데 그를 불러 이르시되 모세야 모세야 하시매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나님 이르시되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고 말씀합니다. 벗으라. 현 상태로 가지고는 나의 거룩함에 이르지 못하니 벗어버려라. 그렇게 해서 시내산에서 하나님을 만나게 된 모세는 인생 서막을 지나 이막을 시작하게 되지요. 신을 벗는다는 것은 인위적이고 세속적인 그런 정신과 마음을 벗어버리고 본연의 모습으로, 순전한 모습으로 돌아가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함 앞에 나아갈 때는 인간적인 경험과 그런 의식과 죄악에 물든 마음과 정신을 벗어버리고 근본적인 순전함으로 돌이켜야 되는데, 그를 일컬어서 오늘 본문은 신을 벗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대립될 수 있는 인간적인 의식과 가치를 내려놔야만이 하나님을 경험하게 된다는 거예요. 은혜 앞에 나아가고자 하십니까? 간절한 소망을 가지고 계세요? 그럼 신을 벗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잘못된 경험으로 인해 가지고 얻어진 그런 습관적 삶, 그리고 죄와 악인지 구별도 안 되는 오인된 인식과 가치관, 그리고 세속적인 의나 허용 범위를 지정해가지고 그의 길을 들어진, 길들여진 이념 같은 것을 벗어버려야 된다는 거예요. 진리의 진리의 기준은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가 기준이 돼야 하지 않겠어요? 로마서 십 장 육 절 팔 절에도 믿음으로 말미암는 이같이 말하되 네 마음에 누가 하늘에 올라가겠네 하지 말라. 아니 올라가겠냐면 그리스도를 모셔 내리려는 것이요. 혹은 누가 무저갱에 내려가겠나 하지 말라 하니 내려가겠느냐 하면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모아 올리려는 것이라. 그럼 무엇을 말하느냐? 말씀이 네게 가까운 네 입에 있으며 네 마음에 있다 했으니 곧 우리가 전파하는 믿음의 말씀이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끌어내리려고 하지 말라 이거예요. 하나님의 수준을 낮추지 말고 너희가 하나님의 수준에 이르러라.
본연으로 돌아간다는 게 무슨 말씀입니까? 하나님 말씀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거룩함에 나아가기 위해서는 인간적인 허울을 벗어버리고 하나님의 거룩함이 일어나야 되는데 오히려 하나님을 자기의 기준으로 끌어내려서 맞추려고 하니, 그러니 되먹지 못한 것 버리고 그러한 이들에게 신을 벗어버리고 위선과 가식을 벗어버리고 인간적인 방책을 내려놓고 인간의 가시적인 포장을 벗어버리라는 거예요. 그 더럽혀진 심령을 낱낱이 회개하고 순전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서라는 말이에요. 하나님의 거룩함을 신앙의 실천적 목표로 삼아야 합니다. 우리의 목표로 하나님을 끌어내리는 게 아니에요. 레위기 십구 장 이 절에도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거룩하라. 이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 말씀합니다. 너희 수준에 하나님을 끌어내지 말고 하나님의 거룩함에 너희들을 끌어올리라는 말이에요. 수준을. 우리가 거룩한 삶으로의 변화를 기해야 되는 이유는 하나님이 거룩하심으로 거룩한 하나님의 아들, 딸 되는 그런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하나님의 자녀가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출애굽기 삼 장 오 절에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거룩함에 이르기 위해서는 신을 벗으라는 거예요. 우리가 무엇을 벗어버려야 하나님의 거룩함에 이르게 되는지를 아시겠습니까? 인간적인 수단과 방책을 벗어버려야 되는 거예요. 물리적 지혜와 진위가 부분명한 지식을 버리고 자기 고집과 편견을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바로 서야 되는 거예요. 요즘 신앙인들 중에는 말이죠, 자기 주장과 고집과 편견이 세버리니까 하나님 말씀 앞에 두고 그걸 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갖다가 저울질하고 들을 거냐 말 거냐, 버릴 건 버리고 취할 건 취한다, 이런 신앙인들이 어, 의외로 많습니다. 그런 이들이 무슨 구원의 복음을 받아들이겠어요? 신을 벗어버려야 되는 거예요. 자기 신고 있는 신을 신고 자기 뜻대로 걷겠다고 하니 그 하나님 말씀이 그의 인생이 무슨 구원의 복음이 되겠어요? 그리고 하나님 말씀에 바로 서시기 바랍니다. 선택적으로 아멘이 아니고 하나님의 모든 말씀에 아멘으로 받아들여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주 뜻대로 행하는 이들이 돼가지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그런 복된 이들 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말씀 앞에 외람되이 아버지 하나님 자기가 짓고 판단하고 아버지 기준에 서거나 쓰러지거나 주저앉거나 자기 마음대로 기준을 삼고 나아가는 그런 믿음으로 무슨 구원을 받겠다고 하는 그런 어리석고 교만하고 자극하는 그 심령들을 아버지 깨뜨려 주셔서 저들도 온전히 다 구원의 반열에 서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과 섭리를 선별하는 이가 하나님 앞에 무슨 기도를 하며 하나님께 무슨 은혜를 구하며 하나님께 무슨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믿음으로 아멘을 하겠습니까? 아버지, 죽어가는 자가 살 것과 죽을 것을 아버지 하나님 선별하는 것입니까? 하나님이 던지신 구원의 줄을 잡는 것이 구원의 길인 것을 인간의 어리석은 생각과 기준과 지식과 판단에 따라서 아버지 버릴 거 버리고 받을 거 받는 그 손길에 어떻게 구원의 줄을 잡을 수 있단 말입니까? 그들의 어리석음을 깨우쳐 주시고 저들의 거죽겨 뒤집어 쓴 신을 벗어버리고 오직 하나님 말씀에 그 복음에 굳건히 서서 아버지 주의 거룩함에 이르고 주의 말씀의 순응에 따라가는 그런 이들 되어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응답을 받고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도우심과 하나님의 성적, 성령의 큰 권능을 힘입는 그런 이들 다 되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아버지, 나라가 너무도 심히 어렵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세계 대사라고 하는 사람이 이 나라에 와서 이 더럽고 추악한 이 나라의 지도자를 아버지 하나님 다 까발기는데도 아버지 하나님, 개 같은 딸들인가 아들들인가 하는 자들은 그것을 주의 아버지 다 거짓이라고 하고 받아들이지 못하고 섬멸된 그런 어리석음 가운데 있는 이 백성 이 무지를 아버지 세계가 망해져가는 나라의 전철을 밟고 있는 이 무지함에서 아버지 하나님 이 사상과 이념 가운데서 붉은 공산주의 따라가는 이 집단화된 아버지의 어리석음 가운데서 깨우쳐 주시고 하나님께서 백성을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능력이 아니고서는 구원할 길이 없나이다. 아버지 백성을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아버지, 모두가 다 신을 벗고 온전한 순전한 그런 마음과 정신으로 그 영으로 우리 하나님 앞에 바로 서는 그런 이 백성, 하나님 백성 다 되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입니다.